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구약성경 공부 함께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읽을 말씀 호세아 6장 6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아멘. 우리가 지난 시간에 제2계명 내용을 이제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 그 내용에 대해서 살펴봤고 그 임의대로 하나님을 섬기지 말아라 라는 내용을 봤는데요. 우리가 무엇대로 삶을 살아야겠습니까? 바로 이 성경대로 우리의 삶을 살아야 하겠죠. 제1계명에서 하나님 중심의 그런 삶을 강조하고 있다면 제2계명에서는 어쩌면 하나님 성경 중심의 삶을 강조하는 것으로 우리가 또 이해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내용들을 좀 더 구체적으로 적용적인 내용을 담아서 함께 좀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예배입니다. 그 예배를 우리가 생각을 해볼 때 우리의 삶을 예배라고도 표현하기도 하죠. 여러분의 일상적인 삶이 예배의 삶, 저는 예배적 삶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그런 예배적 삶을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하나의 예배로서 이렇게 보는 관점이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더 나아가 공예배라는 것을 우리가 설정하여서 또 이 공동체 안에서 함께 드리는 예배를 드리기도 합니다. 특히 주일을 예배를 공예배 우리가 표현을 하죠. 이러한 예배를 통해서 정한 시간에 교회에서는 예배 모이기를 힘쓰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 경배하기에 나온다는 개념을 갖고 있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그러한 말씀을 받고 찬양을 올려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것이죠. 이 예배에 여러 요소들이 있지만 이 하나님 말씀 선포, 이러한 시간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가르치는 시간이고 전도하는 이러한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고 또 교회가 마땅히 해야 할 임무이고요. 또 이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가 위로를 얻고 깨달음을 얻고 또 기쁨을 얻고 또 평안과 또 여러 가지 회개를 하기도 하고 또 우리의 삶의 회복과 또 결단이 이어지기도 하는 것이죠. 또 예배 중에, 공예배 중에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나의 그런 신앙을 고백하고 올려드리며 찬양을 하는 그런 시간들도 있죠. 이렇게 하나님께 말씀을 받고 우리가 올려드리고 이러한 여러 상호작용이 이루어지는 그런 과정들을 우리가 예배의 시간, 공예배의 개념, 이렇게 본질적인 요소 이런 것들로 우리가 정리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공예배가 온전히 드려져야 하는데 이러한 공예배가 온전히 드려지지 않는 이러한 공예배의 바람직한 요소들이 상실되거나 왜곡되는 그러한 현상들이 오늘날 예배 가운데 나타나기도 하고 있습니다. 마치 자신의 만족과 또 행복, 또 그런 것들을 그냥 필요를 채우기 위한 종교적인 어떠한 갈증을 채우기 위한 그러한 정도로서 교회에 나오는 경우들이 우리 주변에 일어나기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설교를 비롯한 여러 예배의 개념들이 굉장히 그런 것들에 맞춰져 있는 것이죠. 인간을 중심으로 인간의 감정, 인간의 마음, 만족 이런 것들에 포커스를 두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이런 모습들은 마치 인간이 예배 중심이고 하나님이 인간을 위해서 존재한다라는 개념으로 마치 착각하는 그런 잘못된 오해를 낳을 수 있습니다. 미국의 20세기의 유명한 그 인물인 로버트 슐러라는 목사님은 실제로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예배는 인간 중심이 되어야 하고 또 그런 사람들의 자존감을 굉장히 높여주는, 존중해주는 그러한 데 주력을 해야 된다라고 표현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온전히 이해하고 또 사람을 온전히 이해하고 또 그러한 하나님과 인간의 실제적인 바람직한 관계 이런 것들을 온전히 선포하고 이해하는 것이 중심이 되어야 되는 건데, 뭐 긍정적 사고, 뭔가 행복한 삶 이런 것들이 그런 감정을 달래주고 채워주는데 더 정신이 없는 그러한 예배의 모습이 이 시대의 예배 여러 교회들의 모습 가운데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뭐 긍정의 힘, 뭐 목적이 이끄는 삶 이런 것들을 책들이 한때 굉장히 많은 유행을 거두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들을 보면은 이런 인간의 포커스를 맞춘 신앙의 그런 삶의 모습들이 이 시대에도 많은 유행을 거뒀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명하게 외쳐야 되는데 마치 구도자, 이 신앙의 첫 자리에서 신앙의 길을 이제 막 찾아가는 그런 사람들의 초점을 맞추고 그런 사람들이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그런 예배를 추구하기도 합니다. 그것을 뭐 구도자 예배 이런 것들로 해서 그것도 많은 최근에 유행을 이렇게 보이기도 하였는데요. 그런 예배들이 이러한 예배 모습을 주도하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와 거리가 멀어지고 있다라는 표현으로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죄인들이 모여서 죄인됨으로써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그런 말씀 안에서 회복되는 그런 역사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냥 괜찮은 사람들, 좋은 사람들이 모여서 그냥 우리가 그런 좋은 감정들을 나누고 또 그런 뭔가 종교적인 갈증을 해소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는 정도로만 신앙생활을 가진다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또 성경에서 말하는 그러한 예배의 모습은 아닌 것이죠.
그래서 그 예배가 하나님 중심이 돼야 된다. 자기 중심이 되면 안 된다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이것은 그냥 어떤 목사님들의 그냥 단순한 말이 아니라요. 성경에서의 교훈, 경고이기도 합니다. 예레미야 23장에 그러한 교훈들이 있죠. 한번 나중에 전 문을 한번 읽어보시되 너희에게 잘못된 선지자들은, 잘못된 그런 교사들은 너희에게 헛된 것을 가르치는데 그들이 말한 것은, 그들이 말한 묵시는 자기 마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그리고 여호와의 입에서 나온 것이 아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내용들은 그 당시에도 그러한 위기와 그러한 위험들이 존재했다는 것이죠. 또 아모스 선지자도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대언했습니다. 번제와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아니할 것이다. 뭐 돌아보지 아니할 것이고 또 너희들의 비파 소리도 내가 듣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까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다 제2계명을 온전히 지키지 못한, 벗어난 그런 인간의 임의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자세인 것이죠. 그래서 인간이 정말 필요한 것이 있다면 그런 것들로 필요를 채울 수가 없습니다. 뭔가 채우는 듯한 감정은 들 수 있지 모르겠지만 온전히 채울 수 없는데요. 그것을 온전히 채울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며 하나님을 온전히 섬겨 나갈 때 참된 행복과 또 만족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겠고요. 자, 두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자의적 신앙입니다. 자기 의미대로 살아가는 그러한 신앙인데요. 성경대로 뭔가 배워서 뭔가 알고 그것을 깨달은 대로 신앙을 하는 그러한 신앙생활이 아니라 어떤 자기만의 그냥 알물 통하여서 그냥 신앙생활을 하는, 신앙생활을 표현을 하지만 어떤 집단의 뭐 가르침이나 전통을 따른다거나 자신의 경험과 직관적인 판단, 느낌, 뭐 상상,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자신의 신앙생활을 구축해가는 것, 이런 것들은 바람직한 신앙의 모습이 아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2계명이 금하는 것이죠. 이런 모습은 역사 안에서도 나타났습니다. 중세 시대에 여러분 들어보셨죠? 또 그런 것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 당시 중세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뭐 그런 언어적으로도 또 그런 구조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듣기가 어려웠습니다. 그것을 제대로 배우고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들 수가 없었고, 그런 분위기와 뭔가 뭐 성물, 성상, 뭐 그림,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런 분위기를 얻는 것이죠. 아, 이런 분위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그런 것이 우리 성당이나 뭐 유럽의 뭐 이런 그런 큰 건물들 들어가면 그런 것 압도되지 않습니까? 그런 것에서 신앙이 있다라고 여기는 것이죠.
하지만 그것이 절대 주된 신앙의 요소가 될 수는 없고요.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는 것, 그것이 바람직한 제2계명이 말하고 있는 그런 모습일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을 바르게 이해를 해야 되는데요. 하나님을 온전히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균형을 잃고 편중되게 이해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요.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그런 개념이 있는데 사랑의 하나님만 취하는 것이죠. 공의의 하나님, 심판의 하나님, 그러한 하나님의 성격은 완전 가려버리고 지워버리고, 사랑, 모든 것을 다 이해해 주시고 품어주시고 또 무엇을 해도 다 용서해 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으로, 뭔가 따스한 하나님으로만 이해를 하는 것이죠. 물론 따스한 하나님이지만 그것만으로만 이해를 하는 그런 우리의 삶을 마음대로 해도 되는 것처럼 이해되는 거죠. 또 반대로 죄 용서나 사랑의 개념은 상실한 채 하나님을 심판의 하나님, 뭔가 무서운 폭군 그런 하나님처럼 그렇게 표현하는 경우들도 존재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균형 잃은 그런 시각은 우리의 신앙을 굉장히 신앙생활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균형을 잘 잡아야 되고, 이 균형을 잘 잡기 위해서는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개념을 바르게 잘 이해를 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런 개념 아래 또 나를 이해하고 우리의 사회를 이해하는 가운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제2계명을 온전히 잘 살아가는 모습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때로 하나님을 조종할 수 있다고도 생각을 하는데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거나 기도 응답을 받는 방법, 뭐가 극복하는 방법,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또 이렇게 하면 하나님을 움직여 주신다, 조건문처럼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건 다 바람직하지 못한 모습입니다. 성경보다 권위 있게 뭔가 정확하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할 때 하나님 앞에 어떤 주문, 식당에서 밥 메뉴 주문하듯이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구하고 그 가운데 우리의 필요를 아뢰는 것, 이것이 온전한 기도의 자세다라는 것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말씀 안에서 하나님 창조주 되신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온전히 이해하고 높이고 피조물 되고 순종해야 할 우리들의 자세, 위치를 잘 이해하는 것, 이것이 신앙의 바람직한 자세다라고 생각해보면 되겠습니다. 꿈이나 환상, 치유와 기적 이런 것들, 특히 비본질적인 것들에 자꾸 우리의 관심이 갈 수 있는데요. 이런 것들 다 제2계명과 어울리지 않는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모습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읽은 호세아 6장 6절의 이 말씀도 잘 새겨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제사나 번제 자체를 원치 않는다는 말이 아니고요.
정말 인애를 원하신다. 뭔가 성실한 모습을 원하고요. 또 신학, 하나님을 아는 것, 그러한 신학적인 그런 자세와 관점, 그런 이해, 이런 것들이 담긴 신앙생활을 가져라 라는 것이죠. 그래서 늘 하나님을 알기에 힘쓰고 하나님을 마음에 그러한 하나님을 품고 꾸준한 성실한 우리의 신앙생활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무슨 우리가 하나님을 어떠한 신념으로서 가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삶으로 우리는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예, 오늘 내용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데요. 정말 하나님을 임의대로 섬기면 안 되겠고요. 또 하나님을 성경대로 섬겨야 되겠고요. 또 공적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말씀대로, 하나님을 이해한 그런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하나님께 구하며 그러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그것이 제2계명의 바람직한 삶의 모습이다라는 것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우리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